출산율 영 점 칠 명 시대, 이제 국가를 지킬 사람도 경제를 떠받칠 사람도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. 그런데 지금 알오티씨에는 새로운 바람이 불고 있습니다. 천구백오십구 년 도입된 이 미국형 장교 양성 제도는 이천십일 년부터 여대생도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인기가 없었던 여대생 ROTC 제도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전체 지원자 일만 이천여 명 중 사십삼 퍼센트가 여대생이었습니다. 여성 지원율이 무려 이백팔십오 퍼센트나 증가했습니다. 특전사, 파병, 전투병과까지 여성 알오티씨는 능력으로 편견을 넘어섰습니다. 하지만 이제 여성 인력만으로도 부족합니다. 청년 인구는 줄고 은퇴자는 넘쳐나는 이 시대, 수십 년의 경험을 가진 오십 대, 육십 대, 칠십 대는 군사, 안보, 교육 현장에서 다시 쓰일 수 있습니다. 여성도 지키고 은퇴 세대도 다시 일어서고 노령화 시대의 인재 전략이 될 것입니다. 대한민국 일 등 노년 ngo KARP 대한은퇴자협회 주명룡입니다.